하도록 하겠고요. 올인원 앵콜 가열기 마흔한 개 아라 계정으로 지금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갑니다.
허! 우와!
아, 루벤 보스 큐브로 첫 스타트를 끊는 거예요. 아,
훌륭함.
훌륭하구만.
훌륭하구먼.
나 뭐 해군 해군 같은 것 때문에 일단 그 이득이겠지.
해군 뜨면 개이득이지. 야, 근데 해군각 존나 싸지겠다 진짜 이번에.
해군 때문에 이득. 홀류도 모르겠다.
홀류도 싸질 거고 해군도 싸질 거고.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허!
어, 어, 좋구요.
우아하게.
보자 한번 뭐 풀리냐 이번에.
빰빰빠빠빠빠빠밤.
야, 이벨에 뜨면은 거의 개이득, 개이득이지. 가격이 다 망해져.
이벨 이벨른?
와, 이런!
왜?
신발이네. 아이고, 쑨디다스.
아니 맨날 슈바 뜨면 신발만 떠요. 이 개 쓰레기심.
쑨디다스 훌륭해.
이벨
역시 순양이야.
설마 했는데 오늘도 신발 먹고 출발합니다.
아 근데 비싸잖아 이벨론은.
오리아르건 떠주고요. 오리 한번 까볼까요?
이벨론은 다 비싸갖고.
일단 아루 서른 개 남았습니다. 아, 웃지, 아 기침했니?
네.
<laughs> 기침이 아흐 이래.
아, 버릇이에요.
아, 그래 알았어.
아니 참.
아, 팔강부!
어? 진짜?
팔강부 쓰레기!
영 점 이.
영 점 이.
팔 강부. 아니 영 점 일라도 개이득이지.
아,
근데 가격에서 십 강부 뜨긴 해?
몰라.
아휴,
구강부권은 뜰걸.
구 강부까지?
아, 완포 여기다 왜 주십니까?
아, 나 홍포 갖고
홈페이지에 엘비제이 내린 거 봤냐고요? 엘비제이가 왜 내려줬어?
이제 이번 주 마지막이잖아요.
엘비제이 아직 살아있어. 여기 살아있어 아직. 나 오천이백삼십사 표다. 개쩔지?
순양이 또, 아, 뭐 아파. 아, 홀파가,
아바타 먹어줘야 되는데.
홀파가 많이 풀리지 않겠구나, 그러면은, 이번에.
아이씨, 무슨 왜 안 떠?
어, 스바 엔피씨 카드 적당히 뜨세요.
홀포 지금 몇 장 하는지 아는 사람? 열한 장 하나? 홀포, 홀, 홀포 얼마인지 아시는 분 채팅창에 좀 쳐주세요.
아, 뭐 에레 조각 미쳤네, 이씨.
자, 올해 쑨양님 가열기 운세.
짜잔! 아, 나.
호! 아, 깜짝이야. 아, 여기 하, 여기 뭐야, 하멜, 헤멜, 헤, 헤, 뭐야, 헤어 뜨길래 깜짝 놀랐어. 씨. 어.
홀포 삼십이라고? 삼십오? 별로 안 하네?
아, 뭐 에레 조각만 또.
님 그냥 이, 옷, 이번, 그냥 이번에는 가격이 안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번 운세 망했네.
그니까요.
올해, 올해 운세 조졌다.
금방 있는데? 왜 이래? 와, 보스큐브도 백모야.
가열기 몇 개 남았어?
아, 씨.
여덟 개 남은 것 같은데? 엄포 이백 개.
야,
아니, 지금 돌았나, 지금. 보스큐브 다 나오게 생겼네, 지금.
아니, 몇 개, 아니, 몇 개 남은 거야 대체?
한 개 다.
열 개.
야, 열 개밖에 안 남았어 벌써? 망.
이거 아마 이거 한 개에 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구백 원. 구백 원이 공중분해 되고 있어요.
충분해 있다. 어, 어떠니?
와, 미쳤네, 열두 개. 아, 아, 뒷골아. 아, 내 뒷골.
<laughs>
아, 내 뒷골이야.
장갑.
야, 쏜디다스 미쳤습니다, 쏜디다스.
장갑 이고요. 좋아요.
이야, 역시 쏜디다스.
소리 질러. 장, 장갑 좋고요.
로리로리.
아, 씨. <laughs> 존나 빡치네, 진짜.
홀려 신발 좋고요.
야, 신발 미쳤어요. Unbelievable!
홀려 신발 좋고요.
아니, 미친, 장갑 신발만 뜨는데. 아니, 이건 진짜 솔직히 이거는 이게 뭐가 있어.
좋고요. 장신 좋고요.
이거 아이피, 내 아이피에는 신발만 설정해놨냐? 이거 뭐야, 너 신발만 또. 와.
홀려 장신 다 쓴 게이드 이 셋. 이 셋 좋고요.
완포.
아니, 씨발, 가열기, 나 이제 가열기 나한테 내리 맡기지 마! 존나 빡치네, 이거! 와, 열받네! 어, <laughs> 나 진짜.
추웠다, 리조졌다.
와, 이건 너무하지 않았냐, 솔직히.
리조졌다. 조졌다, 리조졌다.
와, 이거 너무했다, 솔직히, 진짜. 야, 뭐, 신발만.
그냥, 그냥 님은 올해는 그냥 신발 장갑만 나온 운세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거 거의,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노림수거든요.
신발이 세 개거든요, 지금.
야, 장사 미쳤다.
다른 종류의 신발이 세 개거든요.
와, 신발, 진짜.
그냥 막 줄까? <laughs> 와, 신발이요?
신발 얼만데, 지금?
하메, 그래도 하메는 비쌀걸요? 홀리는 그렇게 안 비싸고.
어.
아이고, 수장님 힘내이소. 언제까지 살 겁니까, 지금?
좀 값 좀 나갈 텐데.
순양이도 장갑 신발 뜨면 이제 <laughs> 존나.
또 장갑 신발 뜨면 존나.
에, 올해, 올해, 올해 진짜 가기까지 말라는 거다. 신에 계시다. <laughs>
네, 첫날부터 아주 그냥.
뭐 나왔는데? 야! 장갑 신발!
어! <laughs>
조졌어요!
어, 이거는 말도 안 돼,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아, 님은 그냥 현마 대리 하세요, 현마 대리.
그냥 하지 마세요, 가야기는.
야, 이거,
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야, 이거 그 노림수인데요?
와, 근데 진짜 신발인데? 신발 두 개야.
와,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 정도면은 거의 십 킬로인데, 십 킬로. 야, 미쳤.
아, 그래, 똑같은 신발이 두 개나 떴어. 미쳤어, 이거 진짜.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게!
야, 똑같은 신발이나 잠깐 나오면 이거 진짜 이건 내가 이거 이 신의 계시, 신의 계시.
아니, 그냥 이미, 이미 장갑 신발 다섯 개 나온 것만 해도 이미 까면 안 돼, 그냥. 진짜로.
자, 현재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또 나왔나? 아, 다행이네. 안 나오네.
끝났네?
라스트 한 개.
거기서 이제 또,
너 주작, 주작 냄새 나다, 주작 냄새.
아, 마지막 크리티컬 마법사. 와, 이거는 진짜.
야, 님은 까지 마세요. <laughs> 와, 장사한다.
진짜, 진짜 신발 장인이다. 와.
가열기 사십 개면 얼마야?
가열기 사십 개.
구백 원.
사만 원, 사만 원.
하나에 구백 원. 곱하기 사십일.
거의 삼만 원.
삼만 육천구백 원, 삼만 육천구백 원, 삼만 육천, 아, 삼만 구천구백 원이지 그건. 야, 이거 신발 네 개 장갑.